안녕하세요, 사장님, 사모님들. 자, 오늘은 세종시 근교 공주시 갑사 가는 길 내흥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종시 근교도 땅값이 지금 난리가 아니네요. 예. 갑자기 또 이렇게 땅 가격이 들썩이고 있고, 또 공주시도 땅값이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자, 위치를 보면서 여러분들 왜 이 갑사 가는 길 내흥리 이 땅 대지 조성 사업 하고 있는 이 땅 왜 괜찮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도를 이렇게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행정도시 첫마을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가 첫마을. 세종시 하면 또 첫마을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모든 중심은 첫마을서부터 지금 계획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것은 공주시 내흥리예요. 내흥리, 계룡면 내흥리, 내흥리인데요. 여기에 약 한 53필지 대지 조성 사업을 해요. 무조건 이 땅 사세요. 여기가 내흥리잖아요. 예, 여기가 갑사 가는 길이죠. 갑사 가는 길. 그러면 이 땅이 왜 괜찮냐라고 보면은요, 이 첫마을에서 직선거리가 약 한 8km 밖에 안 나와요. 예, 차로는 10분? 좀 천천히 가면 15분? 그 정도밖에 거리가 안 나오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올라가는 땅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변화가 들어오고 있다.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서세종 그 IC 옆에 여기에 미니 신도시를 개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며칠 전에 발표를 했잖아요. 예, 자, 이것이 개발을 함으로 해서 여기에 있는 장군면 일대 이런 땅들이 전부 다 들썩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현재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여기 그 공주 가는, 이게 지금 공주 가는 길이고, 여기가 지금 공주 도심지잖아요. 예, 공주 도심지잖아요. 이 도심지에서 세종시 방향으로 지금 이어지는 이런 그 토지들, 이런 토지들이 가격이 다 들썩이고 있습니다. 예. 나왔던 땅들도 들어가 버리고, 또 나와 있는 땅 가격이 되게 올라가고 있고, 현재 지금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계룡면 내흥리 갑사 가는 길, 자, 요건데요. 대지 조성 사업을 해서 평당 140만원씩 이렇게 책정이 됐어요. 약 200평 정도, 170평, 200평 정도가 대지 조성이 돼요. 평당 140만원꼴 이렇게 하니까요. 약 한 2억 4천 정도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빨리 이제 하셔야 된다는 거, 물론 이제 관심이 있는 분들이에요. 먼저 선점을 하시라고 하고 싶어요. 자, 쉬운 세 필지인데요. 그 중에서도 좋은 위치가 있잖아요. 이것을 먼저 계약을 해 놓으시면 돈이 줄 수밖에 없어요. 다른 땅보다도 평당 몇십만 원씩 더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 또 이쪽으로 관심이 좀 있는 분들은 만약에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더라고 보면 먼저 선점을 하셔요. 도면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무조건 이 땅 사세요. 자, 여러분들 도면 보면서 좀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여기가 도로예요. 큰 도로인데요. 여기가 큰 도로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길이 생기겠죠. 이것이 현재 대지 조성 사업을 하는 거예요. 대지 조성 사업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걸 사놓고 뭐 1년 있다 건물 짓는다, 뭐 몇 년 있다 건물 짓는다, 그거 아니에요. 아무 때나 건물 지어도 돼요. 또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농지 분담금 또 평당 얼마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낼 필요 없어요. 그거 다 내고 이 조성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가격만 주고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가지고 갔다가 또 가격이 오르면은 또 더 팔 수도 있고, 또 건물을 나중에라도 지어야겠다. 나중에 지으면 돼요. 아무 제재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 170평 정도, 170평 정도 이렇게 되고요. 평당 이게 그 140만원씩 이렇게 책정이 됐어요. 예. 무조건 이 땅 사세요. 예, 평당 140만원. 그래서 이것을 그 170평 정도 계산을 해보니까요. 2억 한 4천 정도 나와요. 2억 4천 정도. 예. 자, 2억 4천 정도 나오는데요. 자, 계약금을 10% 하고 1, 2개월 정도 있다가 중도금 40%, 잔금을 1년으로 가요. 그 얘기는 1년 동안은 우리가 이 조성 사업을 해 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토목공사고 뭐고 다 이렇게 해놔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차도, 인도 뭐 다 이렇게 해줘야겠죠. 그래서 투자 가치성도 괜찮고 또 전주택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전에 그 지도를 보여주면서 얘기를 했습니다만 옆에는 뭐 계룡산도 있고 갑사 등등 그쪽으로는 뭐 풍수지리로 봐서는 아주 명당이라고 전원 생활을 하는데 하자가 없는 곳이다. 또 이 세종시 첫마을 쪽 생활권 이쪽으로도 약 10분, 13분 이 정도밖에 안 걸리다 보니까 출퇴근도 가능하고요. 또 전원생활을 하면서 생활에 필요한 그런 그 행정도시에 나와서 또 일을 보고 들어가시는데 아무 하자가 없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요 땅은 뭐 계약이 됐습니다. 자, 요 땅은 계약이 됐어요. 지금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다 보니까요. 아직 광고도 좀 덜 돼 있고요. 그래요. 네, 광고, 이제 또 분양팀들이 붙어서 또 일을 하고 있는데요. 또 이 사람 저 사람 광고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 많이 상담이 많이 들어올 것이라 생각을 해요. 자, 그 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좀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려면 연락을 주세요. 자, 한 2억 4천 정도를 투자를 해서 금액이 올라가면 팔 수도 있다. 또 이것을 장기적으로 1년, 뭐 2년, 5년 이렇게 가지고 가다가 그때 집을 지어도 아무 상관이 없다. 그래서 여기는 세 필지 하나 뭐 동네 주고, 동네 중에서도 이게 큰 동네로 속한다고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이 작은 이렇게 그 마을이 하나가 만들어지고 있다. 전망은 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남쪽 남서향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예, 집을 어떻게 방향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틀리는데, 그래서 평당 140만 원이면 괜찮은 땅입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이 땅 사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이 현재 좋다 나쁘다 이런 걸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먼저 내가 좋은 위치를 하나 잡아놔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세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장점입니다. 예, 지금 시작 단계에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자, 요 땅 무조건 사세요, 여러분들. 무조건 이 땅 사세요. 예, 이 땅 누가 샀다, 누가 샀다, 뭐 괜찮다, 이런 데 사지 마시고요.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먼저 선정을 하셔요. 좋은 자리를 먼저 잡아놓으세요, 여러분들. 예, 그거 좀 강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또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바로 연락을 주세요. 먼저 좋은 위치를 잡으세요, 사장님들. 예, 망설이지 마세요. 예, 야, 이것이다 싶으면요, 먼저 찍어놓고 가세요. 예, 그게 돈을 버는 것입니다. 남들 60%, 70% 이렇게 막 분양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때쯤이면 이 좋은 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약간 업을 시켜서 또 팔 수 있어요. 예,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자세한 얘기는 내가 못 드리겠는데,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그 장점을 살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자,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 땅 사세요.
돈 벌어 갈 수 있는 기회 잡으세요. 자, 여러분들 바로 전화를 주세요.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